햇살이 따스한 다메 킹덤.
이건 불공평합니다, 전하!
매너 챙겨.
네. 우리 슈 무슨 일이야?
받아라, 야!
1위 6만 축하드려요. 6만 경추. 다메 아저씨. 6만 축하드려요.
이보세요.
저 아저씨 아닙니다. 그리고 아직 6만 명도 아닌데 자꾸 이렇게 김칫국 주신다면 오해입니다. 곧 6만 명인데 우리 80만 유튜버님께 홍보 좀 부탁할까요?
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<clears throat> 저기 파르페님.
무슨?
파르페 그만 괴롭히세요.
아니, 괴롭힌 적 없어요. 왜요?
당신 인간이야? 인간이 어떻게 뻔뻔할 수가 있어?
그러지 마시고 구독 좀 눌러달라고 한 번만 해주세요.
팬 여러분, 기다,
어?
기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놀랐잖아요. 잠깐. 내일 현충일이니까 맨날 따분하다고 하는 딸크랑 태극기나 만들까?
쿠키런 킹덤.